우리가 종종 이런 말을 합니다. 아, 한 십 년만 젊었으면. 스스로 나이가 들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종종 그런 말을 하지요. 내 십 년이 과거로 돌아가는 법은 없습니다. 이미 과거는 지나갔습니다. 그 말을 할 때 속뜻은 내가 지금 그 일을 할 수 없다. 하고 싶어도 몸이 안 따르고 뭐 어떤 상황이 안 따른다는 아, 그런 얘기입니다. 이런 말과 생각은 과거에 대한 어떤 회환을 남고 자기 소망에 대한 절망을 낳게 되고, 그래서 스스로 핍박한 그런 처지로 만들어갑니다. 소원은 좋은데 그 소원이 나를 오히려 무력하게 합니다. 그런 소원이 여러분 혹시 가지고 계시다면 그냥 지난 십 년 전을 지금 그냥 살면 됩니다. 제가 어렸을 때는 아이고 빨리 어른이 됐으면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미래가 빨리 왔으면 하는 마음으로 초조하게 기다리니까 시간이 더디죠. 그 미래를 지금 살 수는 없습니다. 당겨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기다리다 보면 지치고, 그러다 보니까 누군가를 원망하게 됩니다. 소원이 오히려 나를 무기력하게 하고 좌절을 불러오고, 그래서 스스로 시간을 허비하게 됩니다. 이럴 경우 앞으로 십 년 후에 하고 싶은 일을 지금 시작하면 됩니다. 기원전 오백 년쯤에 헬라 철학자 중에 헤라클리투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One cannot step into the same water twice. 똑같은 강물에 두 번 발을 담글 수가 없다. 강물이 흐르고 있기 때문에 처음에 발을 담그고 빼서 다시 담그려고 하니까 그 강물은 이미 지나가 버리고 새로운 강물이 만들어졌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시간은 끊임없이 흐르고 환경은 늘 변합니다. 소원과 바램은 내 안에 있는데 내가 바라고 이루고자 하는 그 소원의 대상이 밖에 있습니다. 문제는 내가 밖에 있는 그 대상, 그것이 시간이 됐던 환경이 되었던 사람이 되었던 그 대상을 내가 임으로 바꾸지 못한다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아름다워야 될 소박한 꿈과 소망이 우리가 바꿀 수 없다는 그 어떤 회환과 절망 때문에 좌절을 가져올 때가 있습니다. 소원은 내 안에 있는데 밖에서 답을 찾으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불교에서는 모든 현상이 밖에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은 내 마음 작용의 결과라고 합니다. 내 마음과 감정이 일으키는 현상이라고 가르칩니다. 그래서 바깥에 눈을 둘 게 아니라 내 자신을 돌아보라. 그럽니다. 그걸 우리 기독교 용어로 회개, 메타노이아, 마음을 바꾸는 겁니다. 생각을 바꾸는 겁니다. 오늘 공동성서 일과에 따르면 본문이 마태복음 십삼 장으로 되어 있는데 희한하게도 우리가 지난 육 년간, 오, 육 년간 우리 교회에서 이 구절을 가지고 설교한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씨 뿌리는 자의 비유로 잘 알려져 있는데 사실 본문은 씨 뿌리는 자에 대해서는 아무 얘기를 안 합니다. 오히려 씨앗에 관해서 얘기하는데 더 자세히 보면은 씨앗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씨앗의 운명, 씨앗을 받아들인 밭에 대해서 땅의 종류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비유를 묻는 제자들에게 비유를 설명하면서 씨앗은 말씀이다. 땅은 말씀을 전해 듣는 사람들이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결국 오늘의 비유는, 오늘의 가르침은, 오늘의 말씀은 씨앗에 관한 말도 아니고 말씀에 관한 얘기도 아니고 그 말씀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문제가 씨앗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문제가 말씀에 있는 것이 아니고 그 말씀을 듣는 사람들입니다. 씨앗을 품은 밭, 말씀을 듣는 우리들 이야기입니다. 오늘 말씀은 네 종류 씨앗의 운명을 통해서 네 종류의 사람들을 그려내고 있습니다. 이걸 우리 크리스찬들의 생활과 연결시켜 보면 크리스찬의 네 종류의 어떤 모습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크리스찬의 네 종류의 모습이 있다기보다는 하나의 모습이 있어야 되는데 거기 도달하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첫째, 길가에 떨어진 씨입니다. 근데 이렇게 길가에 떨어진 씨를 새가 와서 쪼아먹어버립니다. 그리고 이 새를 가리켜서 악한 자라.
The evil one, 이런 표현을 썼어요. 마가복음에는 새는 사탄이라고 그랬어요. 누가복음에서는 새는 데빌, 악마라고 그랬습니다. 근데 마태복음에서는 새, 새가 악한 자라 그런 표현이 썼어요. 이게 악한 자가 누굴까? 우리가 교회에서 잘 가르치지 않았기 때문에 어, 가장 우리 마음 가운데 있으면서도 모르는 구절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 맨날 주기도문 암송도 하고 그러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악, 죄인가? 죄악인가? 욕심인가? 내 안에서 일어나는 어떤 그 죄성인가? 위험한 상황인가? 이렇게 지레 짐작하기가 쉬워요. 악에서 구하옵소서. 어떤 추상명사를 읽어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걸 직역을 하면은 Deliver us from the evil one. 악한 자로부터 구하소서. 어디 악한 나쁜 뭐 은행 강도가 아니에요. The evil one. 한 사람이에요. 로마 황제입니다. 독재자를 가리킵니다. 그런데 내 안에 심겨진 씨앗을 그 독재자가 직접 와서 그 높으신 양반이 직접 오셔가지고 그거 하나 뺏어갈까? 여기서 악한 자라는 것은 우리 안에 자리 잡은 지배 체제를 뜻하는 상징적인 말입니다. 세상의 이데올로기에 푹 빠져가지고 내가 거기 세뇌가 돼가지고 꼼짝 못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세상의 가치관 혹은 이 지배 신학의 노예가 됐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와도 자리 잡지를 못합니다. 그 새가, 그 악한 자가 이 세상의 가치관이 하나님의 말씀을 밀어내버리기 때문에 그럽니다. 엄밀한 의미에서 이 사람은 크리스천이 아닙니다. 그저 방관자일 뿐입니다. 군중들이 예수가 병을 고치고 능력을 행하니까 쫓아다닙니다. 그렇지만 결국 예수님이 이 사람들의 손에 의해서 죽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아라. 이 사람들은 지배 이데올로기가, 지배 체제가 자기네 뜻을 이루는데 써먹는 도구입니다. 두 번째, 돌밭에 떨어진 씨가 있습니다. 말씀에 잠깐 관심을 보이다가 환난과 핍박이 닥치니까 곧 무너지는 그런 사람입니다. 여기 보면 뿌리가 없다 그 말을 했는데, 뿌리는 나를 스스로 설 수 있게 하는 그런 근본적인 힘입니다. 뿌리가 없다.
자신의 가치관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신앙인들의 말로 신앙이 없는 겁니다. 신학이 없는 겁니다. 이런 경우 스스로 설 힘이 없기 때문에 외부의 압력에 의해서 쉽게 무너집니다. 세 번째 경우, 가시 떨기에 떨어진 씨는 이거는 우리가 물질 만능 시대, 맘몬의 시대를 살면서 거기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음을 말합니다. 나름대로 신학도 가지고 있고 나름대로 신앙도 있습니다. 근데 그 삶이 그 신학과 신앙과 맞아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영생을 묻는 부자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네 재물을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주고 나를 따르라. 그러니까 걱정해갖고 갔다고 그랬어요. 재물이 아까웠습니다. 근심했습니다. 세상의 염려와 재물 때문에, 재리의 유혹 때문에 예수를 따르는데 거침돌이 돼버렸습니다. 요거하고 두 번째하고의 차이는, 두 번째, 돌밭에 떨어진 경우, 뿌리가 없는 경우는 어떻게 보면 신학이 없는 겁니다. 신앙이 없는 겁니다. 근데 이 세 번째 경우는 신앙은 있는데 그것이 단지 세상의 어떤 다른 가치관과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열매를 못 맺는 말과 행동이 쫓아다니지 않는 겁니다. 이것을 성경은 의심한다, 그런 말을 씁니다. 두 개의 가치관, 두 개의 신앙이 내 안에 같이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좋은 땅에 떨어진 씨는 물론 많은 열매를 맺습니다. 믿음과 생활이 일치가 되고 그래서 일관성을 갖고 그래서 많은 열매를 맺습니다. 대부분 우리들 신앙인은 두 번째 아니면 세 번째에 해당합니다. 첫 번째는 크리스천 얘기가 아니고 마지막은 이상적인 크리스찬의 모습이기 때문에 우리가 추구해야 할 바고 대개는 우리는 두 번째 아니면 세 번째에 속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두 번째, 세 번째에서 벗어나는 길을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우선 명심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자나 깨나 잊어버리지 말아야 될 것이 있는데 모든 땅에 똑같은 씨가 뿌려집니다. 왜 나한테는 썩은 씨 줬어요? 뭐 이런 게 아니에요. 모든 땅에 똑같은 씨가 뿌려집니다. 씨가 문제가 아니라 밭이 문제입니다. 본문의 핵심과 본문의 주인공은 땅입니다. 그러니까 씨앗을 탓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남을 탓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나의 생사화복, 행과 불행이 전적으로 내 선택에 달려있다는 것을 철저하게 깨닫고 난 후에야 우리가 문제를 바로 보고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렇다고 치고 한번 출발해 보십시다. 두 번째와 세 번째 경우를 보는데, 두 번째 그 돌밭에 떨어진 경우는 말씀을 기쁨으로 받는데 환난이 오니까 넘어져 버리는 경우입니다. 사람들이 처음 만날 때에는 어떤 공통적인 것 때문에 친구가 됩니다. 가까워집니다. 어디 출신인지, 고향이 어딘지, 어느 학교 나왔는지, 또 취미생활이 뭔지, 이렇게 하다가 공통점 한두 가지로 그냥 급속히 아, 가까워지고 그냥 콩코풀이 확 씌어버리면 결혼도 해버려요. 그러다가 시간이 한참 지나가지고 의견 차이가 생깁니다. 어려운 때가 오면은 한두 가지 다른 이유 때문에 갈라섭니다. 성격 차이 때문에. 처음에는 공통점 한두 가지로 모든 다른 것, 모든 다른 상황을 기쁨으로 받아들이다가 이제는 차이점 한두 가지 때문에 그 모든 공통점을 단숨에 날려버립니다. 우리 교회도 예외는 아닙니다. 여기 오시는 분들은 대부분 짐작하겠지만은 우리 교회는 초신자들이 별로 없습니다. 어느 정도 혹은 오랜 동안 교회 생활을 해왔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더러는 기존 교회에 오래 다녔었는데 그 교회에서 말도 안 되는 신학에 진절이 지쳐서 어떻게 방문하다 보니까 말도 통하고, 여기 오니까 평신도며 목회자며 뭐 그렇게 차별을 지어서 그냥 어, 요란하지도 않고 함께 섬기고 다방면에 훌륭한 전문가들이 있고 박사님들도 많고 무엇보다도 거기다가 잘 놀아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 부족한 면을 보게 됩니다. 왜 다른 교회처럼 안 하지? 다른 교회와 차이점 때문에 좋았었는데 이제는 그 차이점이 문제가 됩니다. 섭섭한 감정 하나가 그동안 쌓아왔던 모든 공을 털어버리는 경우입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 이런 환경이 갑자기 생겼을까? 늘 그래왔습니다. 오늘 내가 단지 처음 느끼고 내가 다르게 볼 뿐입니다. 왜? 내 생각이 변해서 그렇습니다. 내 감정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똑같은 상황, 똑같은 환경을 처음에는 좋게 보고 지금은 아, 그렇게 안 봅니다. 그렇다면 문제는 상황에 있는 게 아닙니다. 밖에 있는 게 아닙니다. 남에게 있는 게 아닙니다. 내게 있는 겁니다. 내 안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해결의 열쇠가 내게 있는 겁니다.
세 번째 경우, 가시떨기에 떨어진 씨앗의 운명을 말하는데 세상의 염려와 재리의 유혹에 빠진 사람들입니다. 세상의 유혹과 재리, 한마디로 자본주의를 살고 있는 그런 우리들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벗어날 수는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러려면 차라리 이 세상을 떠나야 된다. 뭐 죽으시든지 아니면 달나라로 우주여행을 나가시든지. 세상의 염려와 재리의 유혹은 인간이 몸을 가지고 사는 한 늘 일어나는 그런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물질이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 매이는 것이 문제입니다. 돈을 많이 벌어서 풍성한 생활을 한다? 좋습니다. 당연한 얘기입니다. 문제는 그것이 크리스탄의 어떤 신앙과 가치관과 대립할 때 어느가 우위에 서냐, 그거를 말하고 있습니다. 선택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선택할까? 선택하는 것이 내 가치관입니다. 그 가운데서 선택할 때 그것이 내 신앙입니다. 성경에는 맘몬과 하나님을 같이 섬기지 못한다. 맘몬이 재물입니다. 지금 우리들의 현대사회에서 딱 좋은 겁니다. 자본주의, 돈이 다다. 이 맘몬을 하느님처럼 하나의 신앙으로, 가치관으로, 철학으로, 이데올로기로 여깁니다. 하나님일까? 돈일까? 두 남편을 함께 뭐 섬긴다기보다도 두 남편을 가지고 있으면은 그 집안이 잘 안 됩니다. 남자가 두 아내를 가지고 있으면 그 집안은 깨지게 돼 있습니다. 두 개의 가치관이 한 사람 속에 있을 때, 두 개의 마음이 한 사람 속에 있을 때 이것이 영어로, 사실은 헬라어로 스키초프레니아, 정신분열입니다. 당연히 건강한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신앙생활이 제대로 될 수가 없습니다. 내 안에 있는 마음, 그게 문제인데 그 문제를 밖으로 돌리면은 나뿐 아니라 내 가족과 이웃을 힘들게 하고 피해를 끼치게 됩니다. 내가 상황을 바꾸지 못한다면은 오히려 그 상황 속에 있는 나를 바꾸면 됩니다. 비록 몸은 이 자본주의 체제를 살지만은 내 마음은, 정신은, 생각은, 가치관은 그것에 매이지 않으리라. 이것이 크리스천의 모습입니다. 이런 데서 벗어나는 어떤 길이 있을까? 길은 하나입니다. 바른 길입니다. 정도입니다. 쇼컷이 없어요. 우리 크리스천들에게는 예수가 길입니다. 예수라면 어떻게 할까? 씨앗.
말씀, 하나님의 영은 우리가 그저 품고만 있으면은 저절로 자라게 돼 있습니다. 그것이 자연 법칙입니다. 그것이 창조 질서입니다. 그냥 창조 질서에 내가 순응만 하면은 저절로 열매를 맺게 돼 있습니다. 내가 방해하는 겁니다. 나 스스로, 나 때문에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겁니다. 하느님의 말씀이, 하느님의 영이 나 때문에 열매를 못, 못 맺습니다. 내가 좋은 땅이 돼야 됩니다. 그러면은 자고 일어나 보니까 열매를 맺는 겁니다. 저절로 해결될 문제입니다. 다른 사람을 지적한다? 이거는 한 수 낮은 단계입니다. 처음부터 해결책이 아니에요. 불교가 첫 번째로 가르치는 가르침이고 모든 종교가 기본으로 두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출발해야 합니다. 문제를 바깥에서 보는 게 아니라 내 안에서 보는 겁니다. 우리 교회가 다른 교회처럼 하는 것도 해결책이 아닙니다. 만약에 그것이 해결책이라고 그러면은 다른 교회처럼 할 게 아니라 그 교회에 우리가 예속돼버리면 가장 빠른 길입니다. 나를 돌아보는 자성의 시간을 가져야 하는데 이것을 우리가 묵상이라고 합니다. 이것을 우리가 기도라고 합니다. 기도가 하느님의 뜻을 내 뜻에 바꾸는 게 기도냐? 그게 아닙니다. 세상을 바꾸고 환경을 바꾸고 남을 바꾸는 게 아니라 나를 바꾸는 겁니다. 나를 하느님 뜻에 바꾸는 겁니다. 소원은 기도입니다. 불평도 기도입니다. 소원과 불평을 통해서 남을 바꾸는 게 아니라 나를 바꾸는 겁니다. 행동하는 양심, 훌륭한 말입니다. 근데 우리가 기억할 것이 두 개가 있습니다. 먼저 행동하는 양심 속에는 양심이 먼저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착하고 충성된 종이 있고 악하고 게으른 종이 있습니다. 그런데 악하고 게으른 종보다 더 많은 해악을 끼치는 것이 있습니다. 착하다, 선하다, 상대 개념입니다. 충성되다, 게으르다, 이건 상대 개념이 아니에요. 어떤 좋은 일에 충성하고 좋은 일에 게으른 거를 두죠. 말만으로 보면은 착하고 악하고 게으르고 부지런하고를 얘기를 해야죠. 악한 사람이 게으르면 악한 사람은 악한 일을 할 테니까 악한 일 게으르게 하니까 뭐 그건 있으나 마나요. 그죠? 악한 사람이 부지런한 게 그게 진짜 피해가 큽니다. 행동하는 양심? 양심을 행동하는 겁니다.
행동 달려가는 것도 좋지만 무작정 달리다 보면 절벽 아래 떨어질 때도 있습니다. 말과 행동, 두 번째로 얘기하는 겁니다. 말과 행동, 생각과 실천은 모두 내게 적용되는 말입니다. 왜 말만 하고 행동이 따르지 않느냐? 남을 지적할 때 쓰는 말이 아닙니다. 나 스스로를 되잡아서 어 이거 내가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럴 때 쓰는 말입니다. 환경을 바꿀 수 있는 힘은 외부에 있지 않고 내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안에 있는 것, 그것이 가치관이고 그것이 믿음입니다. 크리스천에게는 크리스천의 가치관이 있고 크리스천의 믿음이 요구됩니다. 다른 가치관이, 다른 믿음이 나쁘다, 틀리다를 얘기하려는 거에 아니고, 내가 특별한 점이 무엇이냐, 내가 뭐 때문에 나 스스로를 크리스천이라고 여기느냐, 그것이 나를 나되게 만드는 것입니다. 자신의 정체성을 되돌아본다는 얘기입니다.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합니다. 우리 교회는 우리 교회가 할 수 있는 일을 합니다. 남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그렇습니다. 나 하나 잘하면 됩니다. 우리만 잘하면 됩니다. 우리 교회만 잘하면 됩니다. 문제가 내게 있기 때문에, 문제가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문제가 우리 교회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깥으로 돌린 그 시선을 내 안으로 돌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남의 손가락질하던 그 손가락으로 나를 되돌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저절로 좋은 땅이 됩니다. 좋은 땅이 되면은 저절로 열매를 맺습니다. 자고 일어나니까 열매가 맺어 있어요. 오늘도 우리는 기도를 합니다. 내가 바뀌기를. 기도하십시다.
하느님, 내 안에 주의 영이 드러나게 하소서. 그 기운을 막는 내 욕심이 눈 녹듯 사라지게 하소서. 나를 바꾸는 조그마한 일이 세상을 바꾸는 큰 힘으로 나타나게 하소서. 내 안에 샘솟는 작은 기쁨이 세상을 풍요롭게 하는 창조적인 삶으로 드러나게 하소서. 내 안에 심겨진 예수의 정신으로 말미암아 세상의 염려를, 재리의 유혹을 이기게 하소서. 아멘.